안녕하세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입니다. 이것은 60년 그리고 100년 이상 된 아이언 클럽입니다. 제가 가장 아끼면서 간직하고 있는 앤틱 클럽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20년 전에 직접 사용했던 브리지스톤 700 드라이버입니다. 그때만 해도 티타늄 헤드로 비록 지금의 5번 우드 정도밖에 안 되는 300cc의 헤드를 가졌지만 저에게는 정말 최고의 스페셜한 무기였습니다. 물론 이 앤틱 클럽들 역시 지금은 초라하고 볼이 맞겠나 싶지만 그때는 누구에겐가 스페셜한 장비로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플레이를 하면서 어떤 스페셜한 클럽을 사용하십니까? 많은 유명 교습가들은 아마추어들은 모든 클럽을 잘 다루는 제너럴 골퍼보다는 스페셜 골퍼가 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은 항상 드라이버는 잘 맞는데 오늘 이상하게 아이언이 안 된다, 아니면 아이언은 잘 맞았는데 드라이버 때문에 골프를 망쳤다, 혹자는 설거지를 못해서라고 불평을 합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이 모든 클럽을 이용해서 모든 홀에서 멋진 샷을 하면서 좋은 스코어를 내는 거는요, 정말 어려운 숙제입니다. 투어 프로들처럼 하루에 1000개의 볼을 치거나 5시간 이상씩 연습장에서 보낼 수 없다면 이제부터는 한 가지만큼은 자신 있는 스페셜 클럽을 찾아서 더 좋은 샷을 만들어 보십시오. 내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 중에는 본인과 궁합이 딱 맞는 한두 개의 비밀병기는 있는 법입니다. 요즘 많이 쓰는 이런 하이브리드나 아니면 8번 또는 짧은 어프로치에서 확실히 붙이는 웨지에 통달하든지 뭔가 하나의 스페셜 장비를 잘 다루는 스페셜리스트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골프 연습은요, 어느 한 가지만큼은 자신있고 틀림없는 무기를 찾아서 멋진 샷을 만들어 보십시오. 그것이 곧 보기 게임이나 싱글로 가는 지름길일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멋진 골프 세상들 되십시오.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